나이키에서 노란색을 바탕으로 한 조던 모델들이 출시가 됐습니다. 간단한 소개와 함께 이번에 제작하게 된 신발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채널명을 조금 바꿨습니다. 굉장히 그럴듯한 이름으로 <laughs> 바꾸고 싶었는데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이것저것 실험하듯이 신발도 다 만들어보자는 의미로 WANNI LAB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무튼 채널명은 WANNI LAB. 자, 그러면 이번에 제작하게 된 신발에 앞서서 나이키에서 출시 예정 신발과 27일 기준으로 출시된 신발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대부분 노란색 계열의 신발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신발들에 사용된 컬러를 보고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의 설명을 조금 보태보자면 꽃가루가 생각나는 산뜻한 이름의 pollen 디자인을 뒷받침해주는 완벽한 실루엣이라고 조던 모델에 나와있네요. 영어 단어로 pollen, 꽃가루 화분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이런 노란색의 화사한 느낌의 신발이라 이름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 붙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자꾸 보다 보니까 조금 꾸미면 벌처럼 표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신발은 벌을 컨셉으로 두고 한번 제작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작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큰 틀부터 결정을 했습니다. 벌을 컨셉으로 잡았고 이제 귀엽게 표현하기에는 제가 염두하던 모델 중에 덩크로우 모델이 가장 적합한 것 같아서 덩크로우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가죽을 정하는 시간도 조금 많이 걸렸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푸에블로 가죽을 좀 사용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이 가죽이 구슬을 굴려서 이제 생기는 특별한 무늬를 만들어낸 가죽이라 굉장히 예뻐서 제가 전에 조던을 제작할 때 사용했던 가죽이기도 합니다. 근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되면 색은 같고 그냥 그저 조금 더 질 좋은 가죽으로 똑같이 만들게 돼서 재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그거 나름대로 예쁠 것 같긴 합니다만 그렇게 어떻게 벌을 표현해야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벌이 갖고 있는 미세한 털에 좀 주목을 해봤습니다. 단순히 그 가죽의 색조합으로 벌의 무늬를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소재를 좀 바꿔서 이 털을 좀 표현해보기로 했고 일반적인 베지터블 가죽만 사용하지 않고 털 소재와 함께 누벅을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품의 디테일을 좀 추가하고 싶어서 자수를 넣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위치는 대부분 많이 건드리기도 하는데 신발의 뒤축과 이제 혀 로고 부분으로 정했고 자수로 어떤 문구를 박을까, 뭐 벌이 날아가는 소리를 좀 써볼까, 아니면 뭐 연상을 시키는 단어들을 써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그냥 뻔뻔하게 가도 <laughs> 재밌겠다 생각해서 그냥 B라고 넣기로 결정을 했고 가죽을 일부 잘라서 이제 자수집에 맡기게 됐습니다. 이 작업은 모두 이제 일러스트 작업을 해서 같이 파일을 해서 넘기게 됐고 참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작업 전 준비할 것들은 대강 정리가 됐습니다. 누벅을 구매해서 갖고 오게 됐고 이제 정말 시작이죠. 이제 시작입니다. 누벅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상태가 좋은 놈으로 가져와서 마음에 들었고, 혹시 작업하다가 좀 틀어질 경우를 대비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가죽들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외주로 넣었던 자수도 이제 도착을 했네요. 귀엽게 나온 것 같죠? 자, 이제 외피를 다 연결시킬 파츠들은 이제 다 재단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벌의 털을 표현할 원단은 원단 쪽에 근무하고 계시는 사장님께 이러한 느낌을 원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에 맞는 샘플을 보내주셔서 바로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발품을 팔아도 안 나오더니 이럴 거면 그냥 바로 사장님께 여쭤볼 걸 그랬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항상 가죽으로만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털 소재는 많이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와, 이번에 털을 <laughs> 재단을 하다 보니까 털이 날리는 게 너무 심합니다. 재채기를 계속하면서 마스크를 쓰고 해도 이제 검은 옷을 입고 했는데 나중에 노란 옷이 되더라고요. 진짜 그 정도로 털이 많이 날립니다. 그 외에도 다른 요구사항들도 많았는데 하다 보니까 좀 적응도 되고 방법을 터득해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외피를 작업하는 영상으로 1부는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항상 작업한 영상만 올리다가 제가 어떻게 진행하는지도 함께 말씀드리면 그냥 보시는 것보다 훨씬 재밌게 시청하실 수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조금 더 빨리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리는 거라 영상이 조금 짧아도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다음 작업도 얼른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스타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영상 올리기 전에 이런저런 사진이나 진행 상황이 궁금하시거나 제가 만든 다른 신발들을 구경하시고 싶으시면 팔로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I promise that I'm pure. Don't know what you have heard, but.